제대로 운영한 건 삼십오 년 됐고요. 배운 거는 칠십구 년도에 배웠습니다. 그렇게 해서 박재완 스승님과 제자 유충엽 씨한테 사서를 받았어요. 두 분한테. 하루 열세 시간씩 박재완 선생님 책을 내가 독파했어요. 그걸 내 거를 만들었어요. 여덟 글자만 가지고 감정하는 방법을 터득했거든요. 그대로의 공부를 해서 뭐 뛰어넘었다고 그럴까? 대치될 수 있는 이야기를 할 수 있다.
안녕하세요.
예, 예.
네, 선생님.
예.
어, 선생님께서 이제 사주 철학원을 하신 지, 사주 공부를 하신 지 삼십 년이 넘었다고 하셨나요? 얼마 전?
제대로 운영한 건 삼십오 년 됐고요.
네.
배운 거는 칠십구 년도에 배웠습니다.
칠십구 년도에.
예, 그래서 한 사십여 년 됐다고 전체 이력을 따진다면 그런데 전체로 한 삼십오 년 됐고, 이 강남에서 이 자리에 와서 지금 선릉역에 와서 한 것은 한 삼십 년 됩니다.
네.
한 자리에서.
어, 이 사실 궁금한 게 사실 선생님도 이제 사주를 배우셨을 때 스승님이 계셨을 것 같긴 하거든요.
예. 예, 예. 예, 예. 우연찮게 같은 그 선생님이 유충엽 씨라고 그 선생님이 한 동양인데, 그래서 놀러 갔거든요.
네. 네.
갔더니 막 간반방에 사람이 꽉 찼어요. 근데 사람들이 그 무릎 꿇고 앉았더라고. 그 몇 자 써놨는데, 그래서 제가 궁금해가지고 사람한테는 무릎 꿇는 건 아닐 것이고, 학문 글자 몇 개 써놓고 사람을 무릎 꿇게 하는데 이 학문이 도대체 무언데 사람을 무릎 꿇게 하는가 의문 다 가지고 내가 책을 사고 공부를 했어요. 혼자서. 글씨의 뜻이 공자매자 뜻이 아니라 이 사주의 뜻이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내가 녹음기다 녹음을 해놓고 귀로 듣고 눈으로 해서 한 다섯 번 정도 이렇게 반복해서 보니까 아, 이게 무슨 뜻이라는 것이 이해가 되더라고요. 그렇게 갖고 나 나름대로 공부를 해서 내 친구, 친척 뭐 이렇게 보다 보니까 다 맞더라고요. 어, 저 사람은 이래서 부자 됐고 저 사람은 성질이 그렇구나 뭐 이런 게 다 나와. 너무 신기하더란 말입니다. 그렇게 해서까지 해놨는데 요걸 가지고는 좀 그래서 그 선생님을 찾아갔죠. 찾아가서 제가 이렇게까지 공부를 했는데 사서 좀 받고 싶습니다. 좀 내 글을 좀 다듬어서 제대로 좀 하고 싶은 게 좀 부탁 좀 드리면 될까요? 했더니 어, 그 정도 했으면 많이 혼자서 많이 했네. 예, 나머지 공부를 하, 해주마. 그렇게 해서 박재완 스승님과 제자 유충엽 씨한테 사서를 받았어요. 두 분한테. 박재완 선생님은 누구냐면은 예, 천구백삼 년생이고요. 예, 우리나라의 옛날에 박정희 전두환 구십이 년도에 서거셨거든요.
네.
그 전까지는 각 대통령 다 보셨고 우리나라 좀 이렇게 한다는 분은 전부 다 그분한테 보셨어요. 그리고 유충엽 씨도 마찬가지고요.
네.
그 당시에 사십 년 전에 그 당시에 오만 원씩 받았어요.
어, 그래요?
예.
사십 년 전에 오만 원이요?
지금으로 말하면 오십만 원도 더 된다고 볼 수 있죠.
네. 네.
맞으니까 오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아침에 여덟 시가, 여덟 시에 출근해가지고 별도밥 싸갖고 와서 여덟 시 출근하고 저는 아홉 시까지 하루 열세 시간씩 우리 박재완 선생님 책을 내가 독파했어요. 딸딸 외워버렸어요.
음, 네.
이만한 책을. 외워가지고 그걸 내 거를 만들었어요. 딸딸 외워가지고 내 거를 만들어서 대운 용신 없이 여덟 글자만 가지고 감정하는 방법을 제가 터득했거든요.
네.
그렇게 하고 손님한테 이렇습니다 하면 예, 이렇습니다. 예. 아주 뭐 대단하게 탁탁 맞는 거예요. 어, 너무 신기하더라고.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. 무성인도 영이 있지만 우리 누구든지 영이 있어야 돼요. 영이 없어서는 안 돼서 설악산, 태백산, 전 무술일주라는 큰 산이거든요. 큰 산 올라가서 기도를 했어요. 산기도를. 산신을 내 몸으로 받고 항령을 받았어요. 그러고 나니까 처음에는 그걸 몰랐는데 손님을 오셨는데 사주를 쓰면서 내가 그분한테 그랬어요. 자네는 죽어도 못 죽네?
네.
내 입에서 그 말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나도 이거 뭐, 이게 왜 이 말이 나왔나 깜짝 놀라서 하니까 그 사람이 바로 받아서 예, 못 죽어요? 또 그러더라고. 그게 뭔 얘기인데? 그랬더니 약 먹고 죽었는데 병원에 가 있고요. 이번엔 진짜 백이 죽으려고 산 고랑탱에 가서 목매달아서 또 병원에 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 죽어도 못 죽잖아요. 그걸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산신이 나한테 입을 빌려서 말씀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럴 정도로 사주도 마찬가지 감정하는데도 그 산신이 도와줘요. 이건 이렇다. 나도 모르게 뭐 합격되느냐 안 되느냐. 그건 내 사주 안 받는데도 나도 모르게 합격돼요. 입에서 툭 나오는 건 그건 항령의 말씀이에요.
음, 음.
산신이 말씀이고요.
그렇다면은 이 아까 그 박재완 선생님의 그 책을 완전히 다 읽으시고 이렇게 손님들을 제대로 이렇게 봐주셨다라고 설명해 주셨잖아요.
예. 예. 예, 예. 예.
그 책의 그 영향력은 얼마나 됐을까요? 선생님한테?
거의 칠십, 팔십 퍼센트. 박재완 선생님은 대답 책도 많이 냈어요.
네.
그 사주를 어떻게 돌아가는 거를 쭉 나열해서 다 했고 본인이 손님 사주를 봐준 거를 또 해설해서 갖고 책으로 또 만들었고요.
네.
대단하시죠. 진짜 참 존경할 수 있는 분이고 참 대단하신 분인데, 근데 누구든지 마찬가지거든요. 뭐 선생님이 저보다 더 월등하시지만은 또 저는 저대로의 공부를 해서 뭐 뛰어넘었다고 그럴까? 학문을 뛰어넘었다고 얘기는 내 건방진 얘기지만은 일단 그분과 조금 더 대치될 수 있는 이야기를 할 수 있다.
음.
이렇게 이야기하면 정답이라고 볼 때요. 어. 쉽게 예를 들어서 하나 말씀드린다면은 어머니하고 아들하고 둘이 같이 왔는데 뭐를 물어보시라고 이렇게 오셨나. 그래서 싹 사주를 딱 보니까 이건 의사 사주더라고요. 그래서 당신 의사 사주인데 말하는 의사네. 자네는 수술도 못하네. 네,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그때 이 사람이 깜짝 놀라면서 예, 지금 그래서 정신신경과를 하려고 그러는데 거기도 와닿지 않는다 이게요. 그래서 한 삼 개월 지금 끙끙거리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 선생님이 직업을 확실히 보신다고 그래서 물어물어 해서 지금 찾아왔습니다. 당신은 말하는 의사가 무슨 말하는 하냐면은 의료사고 난 것을 해결해 주는 법의사다. 이랬더니 이 친구가 벌떡 일어나더니 나한테 큰 절을 하더라고요. 어, 왜 그래 했더니 자기도 모르게 절을 했다 이거예요. 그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아주 아들이 그냥 끙끙끙끙 앓는 걸 몇 개월 봤는데 너무 안타까웠는데 선생님 말씀 듣고 본인도 그렇고 우리 아들도 이제 살았다 이거예요. 그래서 왜 그러냐면 그 정해진 대로 사람이 그 직업이라는 거 모든 것이 정해진 대로 가야지 그걸 벗어나면 절대 못합니다. 그래서 공부 잘한다 의사 되고 판검사 되는 건 아니거든요. 예, 더 하나 말씀드린다면은 칠십오 세 되신 분이 사무실에 오셔서 이건 날 안 믿는데 좀 봐주시오. 그리고 의자에 앉아 딱 그러더라고. 안 믿는데 왜 여기 앉아있어요? 당신 가요. 내가 말해도 안 믿을 거 아니요. 당신 가. 이랬어요. 그랬더니 제발 좀 우리 아들 좀 봐주세요. 사정을 하더라고. 그래서 아들을 딱 사주를 써놓고 보니까 대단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이, 그때 마흔네 살인데 이 사람 장가도 못 갔고요. 경제 경영인데 글로 안 갔을 것이고요. 이 사람은 학교에서 수석 졸업했습니다. 네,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그분이 하신 말씀이 예, 고려대 법대에서 수석했답니다. 그 소리 딱 끝나자 무섭게 내가 한갑 때까지도 법관 안 된다 내가 그랬어요. 그랬더니 그분이 하신 말씀이 수십 번 떨어졌다 이게. 그래서 당신 안 믿은 거 참 잘했다고. 당신 죽고 아들 죽고 둘 다 다 죽었어. 안 물어, 안 물어봐가지고. 진작에 난 이게 세 살 전에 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직업과 모든 것이 정해졌다 이게요. 그러면 만약 의사 사주다 법관 사주다 한다면 부모가 의사 법관을 만들 수가 있잖아요. 아니까. 모르고 잘만 크라보면 커서 뭐 할 거예요. 그래서 고등학교 때 제일 중요한 것이 학교가 어느 학교가 문제가 아니라 어느 과가 문제거든요. 그거를 정확히 찍어줍니다. 어느 과로 가야 됩니다. 서울대가 중요한 게 아니다. 그 과가 중요하다. 만약에 좋다고 해서 서울대 가서 과를 다른 걸 택한다면 한 학기도 못하고 자퇴합니다. 백 퍼센트 자퇴합니다. 그렇죠. 공부가 안 돼요. 공부라는 자체가 내가 재밌어야지 재밌어 봐요. 제일 무섭게 공부요. 재밌으면 공부가 더 재밌는 게 어디 있어요. 그런 정도로 이게 정해져 있거든요. 공부하는 방법도 정해져 있고요. 참 이 자리에 비해서 박재완 유천 선생님한테 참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 다 고인이 되셨지만은 선생님한테 누가 끼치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손님을 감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자신만만하게 선생님 제자입니다라고도 밝힙니다. 누를 안 끼치려고 예, 그렇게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예, 선생님들 염려하시지 말고요. 뒤를 이어서 또 저도 후배를 해서 뒤를 이기겠거니 할 예정입니다. 여러 가지로 감사합니다. 예.
강남에서 현성철학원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 궁합이 잘 안 맞으면 이별 또는 사별을 하여 불행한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이 하도 안타까워서 재혼 전문 결혼 정보회사를 운영하니 오셔서 나와 잘 맞는 짝이 누구인지를 설명 듣고 좋은 짝을 만나 보람 있는 여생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꼭 재혼 전문 결혼 정보회사에 오셔서 좋은 짝 만나세요. 감사합니다.